안녕하세요 여러분, 109모빌리티 김로빈 대리입니다. 자, 요번에 언박싱할 제품, 조립할 제품은 모비트로 S3 전동 스쿠터라는 제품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제품을 꺼내서 조립하는 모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어르신들을 위해서 나온 전동 스쿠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지금 바로 저랑 같이 가시죠. 네, 요렇게 모비트로 S3 전동 스쿠터를 박스에서 꺼내서 봤는데 일단은 색깔은 레드 색상이고요. 이 제품은 다 조립이 끝나면은 여러분들이 볼 수 있겠지만 외형 자체가 되게 귀여운 뽀짝한 그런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조립을 바로 시작을 하기 전에 구성품들을 설명드리고 조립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품 첫 번째로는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바구니도 구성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충전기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바로 조립을 시작해 볼 건데, 사실 이 모비트로 S3 같은 경우에는 조립이라고 할 만한 게 없습니다. 접혀져 있는 거를 펴주고 바구니를 껴주면 끝이 나기 때문에 정말 간단하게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은 접혀있는 핸들봉을 먼저 펴주도록 뭐라는 거야? <laughs> 접혀있는 핸들봉을 먼저 펴주도록 하겠습니다. 핸들봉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들어주신 다음에 이 핸들봉 밑에 보면은 레버가 하나 있습니다. 이 레버를 잠가 주시고 옆에 있는 걸쇠를 이렇게 닫아만 주시면은 핸들은 조립이 끝이 났습니다. 다음으로는 안장을 펴보도록 할 건데, 필 때 그냥 안장의 등받이를 잡고 쑥 들어 올려주시면 돼요. 딸깍 소리가 나면서 안장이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손잡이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앞으로 해주시면은 안장도 조립이 끝이 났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는 바구니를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바구니 같은 경우에는 조립할 때 무슨 공구가 필요하지는 않고요. 이 핸들봉 앞에 보시면은 바구니를 걸 수 있는 브라켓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바구니를 위에서 아래로 꽂아만 주시면 됩니다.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바구니도 조립이 끝이 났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모비트로 S3 전동 스쿠터의 조립은 끝이 났는데, 제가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서 역대급으로 조립이 제일 짧지 않았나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조립이라고 할 게 없어요. 그냥 접혀 있는 거 펴주고 바구니 껴주면 끝이니까 여러분들도 이거를 받아서 직접 하시기에도 혹은 우리 부모님들에게, 어르신들에게 선물로 보내드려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비트로 S3 조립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에 이 모비트로 S3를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는 소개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